<laughs> 귀엽네. 아, 파이널 갑시다. 아, 파이팅. 이분 잡음이 뭐냐? 껐다 켰단가? 자, 찰리 존나 많구요. 우리 없구요. 루이스 눈 달아주세요.
팀.
루이스가 제 팀하게 바로 가자. 하나씩 먹고 갑시다.
아, 판처 존나 많네. 아, 들으란 뜻인가?
7배?
6배 4배 남아?
아?
6배 4배 남아?
빼, 이따 받을게.
4배 2개 남아?
무슨 파츠가 없지만
4번도 괜찮아.
네.
던지고 하나도 안 나오네.
나도
아, 싸운다.
앞에 싸우고 있어. 야, 사모나 마이크 좀 죽여봐. 왜 이렇게 크노? 뭘 먹고 있는데?
나 마이크 큰가? 나 최대로 줄였는데? 나 줄여줬어.
24번, 27번 끝난 것 같은데?
옥상 파밍 좀.
딱?
음.
아, 여기 5개? 10발인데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여기 각 나올 건데? 세대 각 안 나오니 시유?
지금 1평집 들어가 있었는데?
아, 그래? 1번 핑.
안 보여.
중디?
어,
안 보인다.
안 보여, 안 보여.
내려갔겠지? 내려간 거 못 봤는데? 뒤에 가는 길 없잖아. 아, 여기 있구나 바로. 에이씨. 아, 지금 뭐 파츠가 아무것도 없어. 핑크 토끼야 이쪽. 내가 본 거. 와, 근데 이게 안 삼각방가? 쟤도 둘인데. 쟤 벡터 아니었네.
안 나오겠다, 얘.
얘 지금 배우로 있는 거지?
일단 4배는 있어요.
4배는 있어요.
지하에서 하나 본 거야.
지하? 나 좌측으로 그럼 살짝 깎을게요.
확인.
4번이가 좀 올라왔으니까.
음, 중 나와 있다. 아, 거기 아니다. 잘못 봤다. 여기 있었어?
식빵 클인가?
몰라.
얘네가 왜 오는 건가? 있다, 있다, 있다. 그게.
식빵 있다. 아, 확인.
기절.
야, 피따기 얘도 기절.
와, 미안. 야, 이게
어딘데?
그 4핀, 4핀.
너 학교 치킨이?
아니, 아니, 아니.
내 뒤에 차 오는데? 버기? 내 뒤에 버기 왔다. 세웠다. 내 바사 끝. <clears throat> 터치하러 가는 중. 친구가 왜 저기 있지? 뒤에 선방에서 왔는데?
아니, 안 끝났는데.
아, 여기 안 끝났어. 여기 안에 하나 안 끝났다.
응.
어?
여기 안에 있어.
안 끝났어, 안에.
아, 그래?
어.
나 킬 다 돌았어.
끝이라고 할래. 깜짝 놀랐네.
쏘리. 나 킬 다 돌아가지고.
나, 24번 딴 팀이야.
딴 팀인가? 내가 갈게.
소리.
어디로 뺐지?
들어갈게.
내려갈게.
내려갈게. 없어, 없어.
벽달 조심해.
얘 이쪽으로 뺐거든, 아까?
그러니까.
사운드 들은 게. 여기 지하. 여기 지하 가면서.
연막 누구야?
여기 사운드. 3핑 쪽 사운드.
가는 중.
들어갈게.
가는 중. 천천히.
여기 방인 것 같은데?
아, 있다, 있다, 있다. 아, 씨. 3핑, 3핑.
아,
3핑? 기다렸다.
살았으면 됐지.
이렇게.
스크스에 엄지가 껴져 있었네. Thank you. 뭐야, <clears throat> 내가 잡은 애들은 그런 거 신기하다.
야, 장구보고 있다.
동거하고 있었네? 기억자 암살을 온 거네. 아, 암살을 붙은 거구나. 아, 왜 다 에이스야? 그거 베리 남아요, 형?
몰라.
베리 필요하긴 한데. 시체가 3개인데? 여기랑 저기 종이구나. 아휴. 케이스. 형, 나 수직 라그 필요.
나는 나도.
라그 먹었고. 베리 고맙다.
야, 너도 이거 막판 할게.
음,
뭐라고?
다 막판.
<clears throat> 막판 한다고?
음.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자야지.
오늘 축구를 너무 열심히 했어.
뭐라고?
족구를 너무 열심히 해서 피곤해.
<laughs> 고생했다, 야. 아니, 4분이 오자마자 막판이네?
나 이거 우리 다 맛반이야?
그런가 봐. 우리 다 셋 다 친구야. 지인이야.
괜찮아?
털렸는데?
넘사 올린 거 아니야, 얘네? 얘 사운드 아니야?
우리가 파이널 떨어져.
아, 맞네. 우리가 편이구나.
우리가 파이난 내려잖아. G7은 뭐야?
그래서 누가 죽였을까?
지구는 아는데. 아, 가볼까요?
지고 짜.
지구 짭? <laughs> 오른쪽으로 진행한 거 같은데? 킬러가 안 떴다.
사운드 난다.
킬러가 안 떴다. 1번 핑 아니야?
음.
야, 북캠 놔주고 이거 눈 먼저 눈 달자.
그쪽에 소리 났다고?
1번 핑.
어그 소리 났어.
어?
근데 킬러가 안 떴어.
그래?
그 왼쪽은 에이스야. 아까 계속 에이스였어. 북캠 할래, 시오?
가자.
응? 그럼 나 건너고 있어.
북캠 하자. 얘네 놔주자. 아, 팀 킬했어. 개불쌍해.
응.
뭐야, <laughs> 자살했는데?
자살했다. 끝났네.
아니야, 저 기절이잖아, 마지막.
하나 팀 있나 보다.
그거 하려나 보지. 아니면 미안하다고 나도 자살한다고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잘못 좀 죽은 거야. 돌아간 상황에서 이제 잘하겠어. 설마.
끝난 거 아니야, 아무튼?
아니야, 아니야, 기절이야.
아, 기절이라고?
아니야, 아니야.
기절이었어, 기절.
아, 샷 들어와요! 야, 민가에도 샷 들어왔는데?
여기, 여기, 여기. 돌대. 어,
끝. 뭐야? 이게 대가리가 맞아?
4핑 창고 안에 있다?
대가리 맞았죠? 살리는 거 아니야? 기절할지? 화염병?
그럴 수.
그럴 수도 있고.
창고에 있다. 나왔다. 두 대. 아, 뭐야? 아니, 야, 삐옥에 있는데? 살렸네. 삐옥 하나, 삐옥에 둘, 삐옥 하나고 삐옥 쪽으로 하나 뛰었어. 그 아래 스크스 두 대.
비었다, 이거. 철탑 쪽에서.
니 바로 앞이네.
응.
차는 뭐야?
얘는 아직 안 매달았다.
아직 안 매달려 있어. 여기 1층에 있어, 1층.
1층에 있어, B동 1층에. 첫 사운드 뭐.
던질까? 내려왔다.
맞아.
이제 매달린다, 얘네.
해봐.
던진다?
타고 올라간다. 가봐야 돼. 아이고, 끝.
내렸다?
내렸어. 끝, 끝. 내 시체 맛있어. 내 시체가 여기. 쌈동. 2층.
어.
풀파츠. 마판 치킨 좀 먹여줘라. 아, 나 이거 그냥 영상 2개 올리고 자야겠다. 왜 치킨 하나 먹었죠, 이누 형?
몰라? 아이씨.
아까 이 정도 한 번 했잖아.
오메.
아, 존나 재밌네. 자야지. 1번 애들도 킬로그 많이 올라오네. 1번 놓았다. 1번, 21번, 11번 총 3팀.
왼쪽으로 도는 게 낫겠지?
음,
앞에 정리하고.
응.
얘네 좀 거리 있어 보임. 네.
따개비 쪽 같은데?
여기서 싸우는 거 아니냐? 21번 끝났고, 이잘 나간 애 싸운다. 맞네, 1번.
어, 집 쪽 같다.
이쪽이네, 이쪽. 나 사운드. 나 잘못 들었냐? 그치?
전화 들을래?
어? 나 사운드 왜 이래? 아, 4번이 만져야겠다. 아, 막판이지.
하나 있겠다?
까비.
하나 3팀? 얘 베린이 같은데? 얘 특패야, 특패. 주면서 뭐 이렇게 많이 꺼내? 새끼야.
트페이시라. <laughs>
이 새끼 카드 뽑기 하고 있네.
11번.
야, 망모에 있다.
그니까. 아, 막루 하나 있대.
씨.
까비.
어?
7번 졌어, 1번 애들. 막루 살짝 지나서, 단차.
왼쪽에서 싸우는데?
11번, 11번.
아니야?
1번 애들 있다니까요. 여기. 1번 핑.
아,
바위무더기 조심. 앞에 있네, 사운드.
밑에.
나이스. 그 바위, 흰 바위.
아니, 딴 거야.
흰 바위. 그 바위 맞아야 돼. 피 딱일.
어, 왜 안 죽어?
잘 깠어. 경박할 것 같은데? 추가.
5패야, 5패.
그냥 1조.
잠깐만. 야, 라스트예요, 형.
아직 있는 거지?
사운드.
돈다. 민호 형 앞까지. 잡힌 맞아. 그 바위 맞아, 씨.
나한테 쏘는데?
부당 맞나 본데. 돈다, 왼쪽.
왼쪽으로 돈다.
잡아라, 나가서 그냥. 4대3 같아요.
갑시다. 졸라게 멀어요.
끝까지 가야 돼요. 남아있는 팀 봐드릴게요.
아래로 돌까? 오른쪽엔 없을 것 같은데. 나 아래로 돌게.
G7 남았다, G7 형. G7 애들 하나, 둘, 셋. G7 애들 다 살아있다. 3마리 이상.
아, 예, 4핑 조심해야겠다.
아, 그냥 오늘 마지막인데?
왼쪽으로 올릴까, 내가?
너가 올려줘. 그 앞에 단차 써도 되잖아, 한 턴. 민호 형이랑. 근데 얘네 킬 로그 3개밖에 못 봤어.
이 새끼 집에서 잠그고 있는 거 아니야?
구상 있니?
막누랑 집이랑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CO 구상 있어.
양용이야, 양용이.
어, 있어, 있어.
양용이 소리 나잖아, 씨.
구상 줘?
음.
난다.
과감히 가봐. 뒤한테 올린다. 올렸다.
싸버려.
집.
멀리서 들리네.
괜찮아. 집 옥상에 있어. 그리고 CEO는 1대1이야.
그거 CO 아니야.
여기 둘이야. 차 탄 거. 4번이고.
1핑 옥상.
옥상 쏴.
4핑 옥상. 아, 맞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이렇게 세웠다. 내렸다.
1 6반 애들이고 얘네가 G7 애들. 어?
2대2대2 같은데?
아니야. 얘 풀 스쿼드네. 4대2 맞네. 풀 스쿼드야, full squad. 4대2. 4대2 맞아. 온다. 거기 셋 같아, 시우. 우리 시체 쪽.
아, 뭐야. 아씨, 보였나 보네.
터치 가능, 터치 가능. 왼쪽으로 더 내려야 돼, 너. 3대2. 죽여라, 형. 예. 타.
아이씨. 도리, 도리.
돌 위에. 차 타!
양형 쳐버려.
차 타라고! 피 감고. 여기 아웃이거든요?
돌 위에 다시 올라온 돌 위.
여기 아웃이야. 그냥 뒤로 가봐. 쭉 가봐, 뒤로.
그냥 타고 가버려, 그냥.
그냥 가버려.
똑같이.
아.
야, 보여?
보이지? 근처 쏘면 되니까.
까비, 까비.
까비.
아쉽.